해당 사연은 이탈리아에서 온 키아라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키아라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한국에 있는데요. 여행을 하러 왔다가 꽤 오랜 시간 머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지내면서 전국의 맛집을 전부 돌아다녀 보는 것이 제 올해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지금은 거의 한식 마니아가 다 됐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한식을 좋아한 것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싫어했지. 저는 이탈리아에서 일반적인 양식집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요리에 소질이 있었습니다. 저는 음식 만드는 것을 좋아했고 요리기구가 제게 위험하지 않을 나이부터 음식을 만들었어요. 가족들은 기뻐했죠. 너무 맛있다면서 우리 딸은 커서 요리사 하면 되겠다면서 말이죠. 부모님의 말대로 저는 요리사가 되는 길을 택했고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요식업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난 뒤에는 식당에 취직해서 사회생활을 경험했습니다. 몇 군데 다니면서 제 능력을 인정받았고 나중에는 제가 식당을 차려봐도 괜찮겠더라고요. 저는 제가 설계한 것보다 더 빠른 나이에 사장님이 됐습니다. 식당이 흥하든 망하든 남들보다 빨리 도전했다는 데에 자부심을 가졌지만 당연히 걱정이 됐죠. 그런 걱정이 무색하게 식당은 매달 흑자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만큼 제 음식 맛이 괜찮아서 손님들이 늘 찾아준다는 의미였으니 요리사로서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어요. 저희 언니도 제가 만든 음식을 좋아해서 식당에 자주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웬 남자와 함께 오기 시작했어요. 동양인 남자였습니다. 일이 바빠서 언니가 그 사람과 식당에 올 때는 대화다운 대화를 못해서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나중에 드디어 여유가 나서 두 사람과 함께 제 식당에서 식사할 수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언니의 남자친구라는 겁니다. 이름은 기태라고 하더군요. 일하다가 만났다고 했어요. 약간 거부감이 느껴졌습니다. 언니랑 관계없는 사람이면 아무 생각이 없었겠지만 언니랑 사귀고 나중에 결혼까지 한다고 하니까 동양인인 게 신경 쓰였죠. 잘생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언니 인생이라 제가 어쩔 수는 없었어요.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는 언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줬죠. 형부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최대한 선입견 빼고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언니를 정말 아끼는 동생이니까요. 생각보다는 형부가 성격도 좋아서 곧 편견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리가 취미라길래 관심이 생겼죠. 신혼집에 저희 부모님과 저를 초대해서 직접 만든 음식을 대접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그 초대에 응했습니다. 식탁에 뭔가 이것저것 많이 차리긴 했는데 생소했어요. 죄다 한식이었거든요.
그리고 음식이 전부 빨갰어요. 맛이 다 똑같을 것 같은 느낌이었죠. 익숙하지 않을 저희를 위해 스파게티나 피자 등도 있긴 했습니다. 겉보기엔 다 맛있어 보였어요. 먹어봤더니 영 아니었습니다. 뭔가 종류는 많은데 맛이 거기서 거기인 느낌? 게다가 너무 달았어요. 그래서 한식은 다 이 모양인가 싶었습니다. 그런 걸 티낼 수는 없어서 꾸역꾸역 먹긴 했어요. 못 먹어줄 건 아닌 정도의 맛이었지만 다시는 찾지 않을 그런 맛이었죠. 형부가 음식을 잘못했나 싶어서 이탈리아 거리에 드물게 보이는 한식당에 가보았는데요. 크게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정말 거기서 거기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한식은 원래 그런 음식인가 보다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했죠. 인터넷을 보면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식 먹방, 한식 챌린지를 하고 있으니 인지부조화가 잠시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한식은 불량식품 같은 느낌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했죠. 그러던 어느 날 언니 부부가 한국으로 가서 살겠다고 선언하더니 금방 떠나버렸습니다. 형부의 일 때문이었죠. 스카웃 제의가 왔었다네요. 기존 직장보다 훨씬 높은 연봉을 제시해서 갔습니다. 언니는 좋아라 했어요. 더는 일을 안 해도 되겠다면서. 한국에 간 언니와 연락을 자주 했는데 언니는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지내면서 금술이 더욱 좋아졌는지 임신까지 했대요. 그 사실을 전해 들었을 때가 벌써 임신 삼 개월 차였다고 하더니 반년 정도 후에 매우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들을 낳았다고 하네요. 이 소식에 저희 가족은 덩실덩실 신이 났습니다. 저도 기뻤지만 특히 부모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며 아이를 보러 한국에 가고 싶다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언니 부부는 당연히 환영해줬죠. 엄마 아빠 잘 다녀오세요. 얘 무슨 소리니? 당연히 너도 가야지. 그거야말로 무슨 소리예요? 식당 출근해야 하는데. 하지만 부모님이 제법 저를 조르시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여행같이 하고 싶다면서 너도 언니가 보고 싶지 않느냐며 저를 살살 꼬드겼습니다. 결국 저는 그 꼬임에 넘어가 버렸죠. 정신을 차렸을 때는 한국으로 떠날 짐을 싸고 있었어요. 가게는 직원들에게 맡겼습니다. 한국에 가는 건 처음이었어요. 음식에 대한 기대만 쏙 빼고 다른 것들을 기대했죠. 몇 년 전부턴가 여행지로 인기가 많아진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아시아의 나라는 멀어서 거의 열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는 해외여행이라고 하면 이탈리아 근처에 있는 유럽 국가들만 가봤어서 이렇게 멀리 가보는 건 처음이었죠. 그런데 긴 비행시간이 주는 묘미가 있더라고요. 정말 다른 세상으로 떠난다는 기분이 들었는데 좋았어요.
비행을 시작한 지 두 시간도 되지 않아 부모님은 잠들었는데 저는 설레는 마음에 여섯 시간이 지나서야 잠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잘 생각조차 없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한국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언니 부부는 공항까지 저희를 마중 나와줬어요. 거의 이 년 만에 만난 거라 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못 보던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죠. 맞아요, 저의 조카. 예쁜 언니와 잘생긴 형부를 반씩 똑 닮아서 정말 인형처럼 예쁜 언니의 아들이었어요. 동서양 혼혈이 예쁘단 얘기는 어디서 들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예쁠 줄은 몰랐어요. 서양 아기들이 정말 인형처럼 예쁘게 생겼는데 언니 아들이 그보다 훨씬 요정처럼 사랑스럽더라고요. 제 조카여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이를 가진 어른들이 왜 아들 바보, 딸 바보가 되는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 제 아들도 아닌데 너무 귀여워서 매일 보고 싶어질 것 같더라니까요. 부모님이 진짜 손주 바보가 돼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당장 어디든 놀러가고 싶었지만 시차 적응이 필요했어요. 피곤해서 먼저 언니네 집에 가서 짐을 풀었습니다. 잘 살고 있다고 듣긴 했지만 집이 정말 좋더라고요. 한국에도 아파트가 정말 많더군요. 이탈리아에도 아파트가 많은데 공통점을 발견해 반가웠습니다. 푹 잠을 자고 일어난 날 형부가 점심 먹으러 가자며 가족들을 재촉했습니다. 마침 저도 배가 많이 고팠던 터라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한식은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언니 부부가 적당히 유럽에서 온 저희를 배려해 양식집으로 가겠거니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건물부터가 한국 전통풍이 물씬 나는 그런 식당이었어요. 한정식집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살짝 껄끄러웠습니다. 한국에 오긴 왔지만 한식이 아닌 다른 음식만 먹을 거라고 다짐했었거든요. 이전에 제가 경험했던 한식이 오죽 맛이 없었으면 그랬겠어요. 저도 엄마한테만 들리도록 다른 거 먹고 싶었다고 작게 투정을 부리고 말았습니다. 분위기 망치기는 저도 싫었으니까요. 그날 점심은 형부가 산다고 했는데 값은 상당해 보였습니다. 워낙 식당이 으리으리해 보였거든요. 점심 정식을 파는데 인당 오만 원이었습니다. 예상한 대로 가격이 꽤 나갔죠. 하지만 식당이 위치한 곳도 서울 한복판이고 여러모로 비싼 식당으로 보여서 감안할 만했죠. 음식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너무 달 것 같아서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샐러드 같은 것만 집어 먹었는데 부모님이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겠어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그렇게 외치는 아빠를 향해 혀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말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엄마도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 수상해서 저도 고기 한 점 들어 입에 넣어봤어요. 그런데 세상에, 형부가 해줬던 음식과는 전혀 다른 맛이었습니다. 결코 막 달지 않았고 간이 딱 좋았습니다. 그리고 형부 집에서 먹었을 때는 죄다 빨갛기만 했는데 이 식당에서 내놓은 음식들은 색이 다양했어요.
빨간 음식, 갈색의 음식, 노란 음식, 푸른색의 음식. 다채로우니 입맛이 더 돋더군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행복해졌습니다. 이미 양이 찼는데도 계속 입에 넣게 될 만큼 음식이 맛있었어요. 이제 더는 못 먹겠다고 항복 선언을 한 뒤에도 음식이 계속 나왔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종업원에게 이거 저희가 시킨 것 아니에요 라고 말했는데 언니가 저지했습니다. 이게 다 우리가 시킨 것에 포함된 거야, 키아라. 아무리 오만 원이나 냈다지만 마치 뷔페에 온 것처럼 음식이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결국 아빠와 형부 빼고는 모두 넉다운을 외치며 음식을 남길 수밖에 없었죠. 아까웠습니다. 다 정말 맛있어 보였는데 입에도 못 대다니. 다음에 또 한정식집에 올 때는 조금씩 다양하게 먹어야겠다는 나름의 전략도 세웠습니다. 한국에 머무르는 동안 언니가 만들어준 음식도 많이 먹었고 저도 음식을 만들어 가족들에게 식사를 대접했지만 식당을 많이 찾아다녔습니다. 한식 파는 곳만 쏙쏙 골라서 다녔어요. 이곳저곳 가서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형부가 정말 음식을 못한다는 것을. 그리고 식당 어디를 가도 시키지 않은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대수롭지 않은 반찬 같은 것들도 다른 나라에서는 서비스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신기했는데 이제는 익숙해요. 한식의 매력에 단단히 매료된 저는 한동안 이탈리아로 돌아갈 계획이 없습니다. 이곳에 있으면서 한식을 좀 더 연구한 뒤 이탈리아로 돌아가 식당에서 하나씩 한식 메뉴를 팔아볼까 하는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키아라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라도 재밌는 사연이 있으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